자, 그럼 우리 두 번째 평균값의 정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함수 fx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 b에서 미분 가능할 때 f'c equal b-a분의 fb-a인 점 c가 열린 구간 a, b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고 했어요. 자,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일단 닫힌 구간 a, b와 열린 구간 a, b가 있는데 얘네가 의미한 게 뭐야? X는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다. 열린 구간은 x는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죠. 자, 이때 각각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다 그랬어. 연속의 의미는 뭐예요? 그래프가 끊어지지 않고 쭉 연결되면, 그쵸? 끊어지는 구간이 없으면 주어진 구간에서 함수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미분 가능은 우리 그래프가 급격하게 변화돼서 이렇게 꺾어지는 구간, 뾰족하게 튀어나오는 구간 없을 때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자, 그렇게 될 때 f'c equal b-a분의 fb-fa다 라고 했어요. 자, 이 식의 의미라는 게 뭐야? 얘는 두 점 a, fa, b, fb가 있을 때 얘네 평균 기울기와 같죠. 그죠? 즉, 두 점 A, B를 이어준 직선의 기울기 또는 평균 변화율, 평균 기울기랑 같다. 근데 얘 equal f'c가 됐으니까 아, f'c는 뭐야? 점 c, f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얘기하잖아. c, fx 같잖아. c, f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f'c죠. 즉 무슨 얘기야? 아, 두 점 A, B를 이어준 직선의 기울기, 즉 둘의 평균 기울기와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지는 점 C가 A, B 사이에서 적어도 한 점 존재한다라는 거죠. 자, 여기 이렇게 접선이 그려져 있잖아. 이 접선의 기울기들이 A, B와 평행한 녀석들이다. 그죠? 자, 생각해보면 당연한 얘기죠. 두 점 A, B 사이에서 fx는 연속이야. 그래프가 끊어지지 않고 기울기가 급격히 변화하는 구간도 없어. 미분 가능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A, B 사이에 아무리 어떤 곡선을 그려주더라도 막 그려주더라도 자, 어느 한 지점은 AB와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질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식이 성립한다는 게 우리 평균값의 정리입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정리죠. 그죠? 예, 직접 그래프 한 번씩 아무리 복잡하게 그려보셔도 똑같은 얘기 나올 겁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롤의 정리 한번 볼게요. 네, 롤의 정리도 평균값의 정리랑 아예 똑같은 내용이야. 자, 읽어보시면 함수 fx가 닫힌 구간 a, b 사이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 b에서 미분 가능할 때, 여기까지도 똑같죠, 전제 조건이. 그때 FA equal FB이면 F'C equal 0인 점 C가 열린 구간 AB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네, 같은 얘기예요. 다만 뭐가 바뀐 거야? 두 점 AB의 Y좌표만 같다는 거죠. 즉, 두 점 여기가 A, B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점이 A, FA고 이 점을 B, FB라고 한다면 우리가 평균값의 정리를 쓰면 어떤 얘기 같은 거야? B-A분의 FB-FA equal F'C가 되는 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FA equal FB가 됐으니까 분모가 0이 돼서 F'C equal 0이다 라고 표현한 것밖에 없습니다. 다른 내용이 거의 없어요. 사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 평균값의 정리를 먼저 얘기하고 롤의 정리를 설명했지만 우리 롤의 정리를 이용해서 평균값 정리를 증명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이 평균값 정리를 한번 증명을 해드릴까 라고도 생각을 하긴 하는데 여러분들 이거 하셔봤자 기억을 별로 안 하고 넘어가실 것 같아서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실 것 같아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일단 그럼 우리 문제 풀어보고 시간 좀 남으면은 평균값의 정리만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봅시다. F8번 볼게요. 함수 fx equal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에 대해서 닫힌 구간 마이너스 1,1에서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하는 상수 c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즉 무슨 얘기야? 자, 상수 c의 값 구하라는 건 f'c equal 마이너스 1,1 사이에서라고 했으니까 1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 분의 f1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이걸 만족하는 c 값을 구하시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일단 우변부터 간단히 해주면 2분의 몇이 되나요? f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고요. 거기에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2가 되네. 그냥 1이 되네요. 자, 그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네요. 자, f'c equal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니까 우리 fx 함수 한번 미분해주면 f'x는 뭐가 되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가 되고, 자, 우리 마이너스 2 곱하기 c 마이너스 2 equal 마이너스 2가 되는 c 값을 구해주면 되겠네. 우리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0 되고 c equal 0 나오죠. 우리 8번에 c 값 0이 되겠네요. 자, 다음 우리 9번. 자, 함수 fx equal 2x 제곱에 대해서 닫힌 구간 0,3에서 평균값 정리 만족하는 상수 c의 값 구하시오. 이것도 같은 얘기네. 뭐예요? F'c equal 뭐를 만족하는 거? 3-0분의 f3 마이너스 f0 구하라는 거고, 우리 우변부터 간단히 하면 3분의 몇이 되나요? f3은 9, 2, 18 마이너스 0이 되는 거고 equal 6이네. 즉 f'c equal 6이 되는 c값 구하라는 거고, 우리 fx 알고 있으니까 f'x 구해주면 4x가 되죠. 즉 우리 4c equal 6을 만족하는 c값을 구하라는 거네. c는 뭐가 돼요? 2분의 3이 나오네요. 네, 따라서 우리 9번의 정답 2분의 3 되겠습니다. 이게 문제가 끝인가? 시간이 조금 많이 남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자, 아까 얘기했던 평균값 정리 한 번만 증명을 해 볼까요? 자, 일단 페이지 좀 새로 만들고, 네, 그럼 우리 한번 평균값 정리 증명을 해볼게요. 자, 평균값 정리가 뭐였어? 자, 뭐 함수 fx가 주어진 구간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할 때 f'c equal b-a분의 fb-fa를 만족하는 c 값이 a, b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거였죠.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할게요. 자, f'c equal b-a분의 fb-fc라 그랬잖아. 아, fa라 그랬잖아. 그럼 얘 equal 우리 k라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럼 우리 두 점 A, B를 이어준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세워줄 수가 있겠어요? 직선의 방정식은 자, 일단 한 점 뭐 A, FA를 지나고 이 기울기가 K가 되는 거죠. 그럼 뭐가 돼요? Y는 K 곱하기 X-A 거기에 플러스 FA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얘가 우리 직선 AB의 방정식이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 그럼 이때 우리가 새로운 함수를 하나 정의를 해줄게요. 뭐라고 쓸까? 자, large fx를 뭐라고 쓸 거냐면 small fx의 마이너스 kx 마이너스 a 플러스 fa다. 자, 이렇게 large fx 함수를 정의를 해줄게요. 무슨 얘기야? 자, 곡선 fx에서 직선 AB를 지금 빼준 게 large fx 함수다 이런 얘기인 거죠. 자, 그럼 우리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은 이 small fx 함수도 a, b 사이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고, 그리고 이 직선도 다항함수니까 a, b 사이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잖아. 그럼 이 둘을 빼준 함수 large fx는 어떻게 되겠어? 얘 역시 주어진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거기에다가 우리 이제 그래프 놓고 얘기를 하면 어때요? 이거 안 지워지네.
안 지워지니까 그냥 small fx 함수도 두 점 AB 지나고 직선 AB도 두 점 AB를 지나니까 자, 우리 FA하고 FB는 모두 0이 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small fx 함수도 A, FA 지나고 B, FB 지나고 직선도 A, FA 지나고 B, FB 지나니까 자, 얘네 둘 빼준 값은 당연히 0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어떤 얘기 할 수 있어? FA equal FB equal 0이면은 우리 롤의 정리에 따라서 뭘 만족하는 F'C equal 0을 만족하는 C가 A, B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여기다가 롤의 정리 따라서 자, F'C equal 0을 만족하는 점 C가 자, 구간 A, B 사이에서 반드시 존재하겠다. 자, 다음과 같이 표현해 줄 수가 있겠어요. 아, 여기는 small f로 쓰면 안 되죠. 여기는 large f가 되어야죠. 자, 점 C는 이 large fx 함수 위의 점이니까 large f'c equal 0을 만족하는 점 C가 AB 사이에 존재한다. 자, 다음과 같이 써줄 수 있겠고, 근데 우리 이때 large f'x 구하면 뭐가 되는 거 알고 있어요? 자, 얘는 small f'x에 마이너스 우리 괄호 안에 정리하면은 fa 상수니까 없어지겠죠. 여기 a도 상수니까 없어지고 남는 게 뭐야? 그냥 k만 남겠네. 그쵸? Kx니까 얘 미분하면은 그냥 k가 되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large fx equal f prime x 마이너스 k가 된다. 자, 이걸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고, 자, 이때 x 대신에 c를 넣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F'c equal small f prime c 마이너스 k. 근데 우리 f'c가, large f'c가 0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얘 equal 0이다 놓을 수 있겠고, 자, 따라서 우리 무슨 얘기 할 수 있어? 아까는 롤의 정리에 따라서 large f'c equal 0을 만족하는 점 C가 AB 사이에 존재한다고 했는데, 자, large f'c equal 0이 되려면 뭘 만족해야겠다? small f'c equal k를 만족해야겠다. 즉, 이걸 만족하는 점 C가 AB 사이에 적어도 하나 반드시 존재해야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우리 아까 얘기했던 k가 뭐야? 우리 아까 정의해서 b-a분의 fb-fa를 정의했죠. 따라서 어떤 얘기가 성립하게 되는 거다? F'c equal b-a분의 fb-fc를 만족하는 점 C가 구간 AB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하더라. 자, 이를 만족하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우리 평균값 정리의 이제 개략적인 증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필기하실 분들은 간단히 필기를 해 놓으시고요. 자, 다음 우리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함수의 증가 감소 우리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함수 fx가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 구간의 모든 x에 대해서 첫 번째 f'x가 0보다 크면 함수 fx는 그 구간에서 증가하고 두 번째 f'x가 0보다 작으면 함수 fx는 그 구간에서 감소한다라고 하네요. 그냥 잠깐만 음미해봐도 뭐야 이거 당연한 얘기잖아, 그죠? 왜냐면은 자, f'x라는 거 우리가 계속 접선의 기울기 또는 순간 기울기, 순간 변화율을 의미하는데, 자, 순간 기울기 또는 순간 변화율이 양수라는 건 무슨 얘기야? 그 함수가 증가함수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 반대로 음수라는 얘기는 우리 기울기가 음수면 감소함수라는 이야기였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주어진 구간에서 증가하겠고 감소하겠죠. 그럼 자, 우리 이런 얘기까지 한번 거들어 볼게요. 자, 우리 평균 기울기 얘기할 때 뭐라고 했어? 아이씨, 잘 써줘야 되는데. 자, 평균 기울기라는 건 결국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으로서 우리 변화량의 표현을 델타라는 그리스 문자로 썼다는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얘를 델타 x분의 델타 y라고 썼었어요. 자, 그럼 우리 앞으로는 이 f'x가 의미하는 게 아까 뭐 접선의 기울기, 순간 기울기, 순간 변화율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쟤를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써줄 거예요. Dx분의 dy 또는 읽을 때 그냥 dy dx라고 읽기도 하거든요. 자, 얘로서도 표현이 된다는 거 우리가 이해를 하도록 합시다. 자, 델타 x분의 델타 y가 의미하는 게 뭐였어? X의 변화율분의 자, y의 변화율이었는데, 변화율은 뭐야? 변화율. 자, 변화율이었는데, 자, f'(x에서도 이제 같은 얘기가 되는 거야. Dx분의 dy 역시 x의 변화율분의 자, y의 변화율을 의미합니다. 다만 자, 여기는 델타가 됐고 d가 됐네. 자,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d 역시 여기 있는 small d 역시 델타를 의미합니다. 자, 그리스 문자에서 우리 얘가 델타의 대문자라고 했어. Capital D, capital delta였는데, 자, 여기에 있는 small d가 이제 소문자 델타인 거예요. 뭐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겠죠? 자, 대문자 델타를 쓴다는 건 평균 기울기, 좀 이제 구간이 넓을 때의 변화를 의미하게 되는 거고, small d를 썼으니까 여기서의 구간은 얼마나 짧은 구간에서의 변화율이다.
근데 뭘 잘못 쓴 것 같다. 왜 x의 변화율이라고 썼죠? 나 계속? 변화량이죠? 아니, 정신 나갔네. 자, 평균 기울기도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고, f'x도 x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죠. 즉 얘가 의미하는 게 결국 변화율이 되는 거고. 자, 어찌됐든 간에 우리 앞으로 이 소문자 d가 나온다 해서 dy dx 또는 dx분의 dy가 나온다 해서 당황하실 필요 없이 아, 얘는 소문자 델타를 의미하고 아, 얘는 짧은 구간에서의 변화량을 의미하는구나. 즉 짧은 구간에서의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 되는구나. 얘 equal f'x다. 우리 f'x 순간 기울기, 순간 변화율이라는 게 뭐였어? 자, 거의 붙어있는, 그러니까 이 두 점 사이 간격이 0으로 다가갈 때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우리 f'x였잖아. 그래서 이 두 점 사이의 간격을 dx, dy로 나타낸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얘까지 우리가 짚고 넘어갑시다. 왜냐면 너무 증가 감소가 너무 당연한 얘기니까. 자, 그럼 우리 밑에 나와 있는 얘 왜 그럴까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까요? 자, 함수 fx가 어떤 구간에서 증가한다고 해서 자, f'x가 0이 아니, 야, 0보다 크다가 아니다라고 했어요. 이것도 무슨 얘기야? 자, 한번 볼게요. 예를 들면 함수 fx equal x 세제곱은 모든 실수 구간에서 증가하지만 f'0 equal 0가 되므로 실수 전체 구간에서 f'x는 0보다 크다. 아, 얘가 성립을 안 한다는 거죠. 즉 뭐예요? 자, 지금 문제에 주어져 있는 함수 증가 감소에 주어져 있는 이 두 가지 명제는 참이야. 근데 얘 여기 참이 아니라는 거죠. 즉 fx가 주어진 구간에서 모두 증가한다고 해서 f'x가 주어진 구간에서 모두 0보다 클 필요는 없다는 거죠. 즉 기울기가 0이 될 때도 있다라는 거죠. 순간 기울기가 0이 될 때도. 우리 fx equal 세제곱이 예로 들었는데 얘 그래프 그림 어때? 이런 모양 나오잖아. 자, 실수 전체 구간에서 봤을 때 증가하는 형태의 함수를 가지고 있어요. 감소하는 구간은 없어. 근데 어때요? 자, x가 0이 될 때 이때 접선의 기울기는 x축과 평행한 0이 되니까 아, 실수 전체 구간에서 f'x가 0보다 크다. 얘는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뭐 크게 막 신경 쓰실 부분은 아니고 그냥 아, 증가함수라고 해서 모든 구간에서 기울기가 양수일 필요는 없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기울기가 0이 되는 구간도 있을 수 있더라.
자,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넘어가서 우리 문제 볼게요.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O, 틀린 것은 X. 아, OX 문제네. 10번 함수 fx equal x제곱은 구간 0과 무한대 사이에서 증가한다라고 했어요. 우리 x제곱 그리면 어떻게 돼? 좌표평면 그려놓고, 자, 0과 무한대 사이에선 쭉 이런 포물선에 이제 반쪽짜리 모양을 띠게 되죠. 물론 이쪽도 존재하겠지만 어차피 0부터 무한대 사이가 중요하니까 이 구간이 되죠. 자, x equal 0일 때는 f'x equal 0이 되지만 그냥 f'0라고 하자. 뭐하러. 자, f'0 equal 0이 되지만 전체 구간에서 증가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우리 10번 맞는 얘기 되겠습니다. 다음 11번 fx equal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는 구간 0과 무한대 사이에서 감소한다. 자, 얘도 우리 그래프 그리면 어떤 모양 나와? 자, 얘는 꼭지점이 0,2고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니까 자, 이런 모양 나오죠. 자, 구간 0과 무한대 사이, 즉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어때요? 전체적으로 감소하는 형태를 띠고 있네. 물론 f'0 equal 얘도 제로지만 어차피 얘도 상관없네. 어차피 지금 주어진 구간들이 다 개구간이죠. 그러니까 열린 구간이니까 x equal 0은 어차피 포함도 안 되고 이제 그래프를 그려봐도 실수 전체가 아니라 양수 전체 구간에서 지금 감소함수의 경향을 띠니까 우리 11번 맞는 얘기 되겠습니다. 다음 12번 fx equal x 세제곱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0보다 크다라고 했어요. 얘는 이거 우리 놀리는 거죠. <laughs> 네. 앞에서 왜 그럴까 하면서 분명히 f'0 equal 0가 된다라고 말을 해놓고선 여기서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 0보다 크다래. 자, 얘는 이제 물론 앞에를 안 읽고 넘어가면은 fx equal x 세제곱이니까 전체적으로 증가함수의 경향을 띠네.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서 접선의 기울기, 즉 순간 변화율이 0보다 크다. 자, 이렇게 인식하고 얘를 O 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어떻게 하겠어? <laughs> Fx 알고 있으니까 f'x를 먼저 구해보겠죠. 얘 뭐야? 3x 제곱이네. 3x 제곱이 항상 0보다 크던가? 그래프 그려보면 자, 이렇게 그려지니까 x가 0일 때 0이 되는 거 우리 금방 알 수 있죠? 따라서 12번에 x 되겠습니다. 자, 12번은 틀립니다.